조용해. 어, 어 콜라 조금 흘렸네. 비니 우리 고구마 먹을까? 운다 울어. 어, 늑대 소리 내네. 누가 껍질 까서 먹어야지. 껍질 까서 먹어야지.
여기는 채팅 금지 없지?
있어. 얼린이 있잖아.
채팅 금지.
어, 그건 없더라.
우리 코데지 요 채팅 금지 한번 주고 싶네.
그러니까 쟤 이상해. 왜 저렇게 말하는 게 생각이 없지? 나처럼? 저 봐, 말이 저거 완전 막장들이 하는 말 하고 있어. 비꼬기, 비꼬. 너 말 생각, 생각 좀 해. 언니한테 말이 좀, 그건 좀 예의 없는 말이야. 뭘 행동, 니는 행동 안 빨라지냐? 우리 집 그리고 나 첫 끼란 말이야. 첫 끼인데 그럼 행동 안 빨라지는 사람 어딨어? 그리고 지금 내 뭐가 행동이 빠르냐? 비니 주고 있는데? 먹지도 않고 있구만. 가! 비니 가! 어, 초코 한 모금 줘봐.
이 내려와.
형님 치즈, 치즈. 아.
이씨.
내려가 빨리. 너 내려가. 아싸! 형님! 형님 좋아하는 거 크리스버거 가슴살. 가슴살 형님. 눈물 오빠 어서 와요.
아이고 형님. <laughs> 예. 저보다는 조금 한 수 밑에이신 우리 어 생긴 걸로는 저한테 조금 음, 음, 형님 어서 오세요.
뭐라노 형님 잘생겼더만. 형님 삐져. 잘 삐지게 생겼는데? 형님 잘 삐지죠?
예, 예.
<laughs> 나 안 삐져. 양념. 형님 크리스, 나는 이거 불고기. 형님은 닭살 좋아하니까.
어, 굴러가 맛있게 먹을게.
이 남성다움이라든지 이 생긴 걸로는 우리 형님이 저보다 한 수 위십니다.
치즈 맛이 맛있지, 님들도 치즈가루.
예, 예, 형님.
양념감자.
어서 오세요. 음, 그래. <laughs> 아, 완전 웃, 웃는 복돼지상이네.
아, 맛있겠다. 어! 어! 양념감자 최고. 이거 뭐야, 검은색.
응, 굴러가 잘 먹자. 그래. 아, 롯,
아, 초코 이거 개달아, 어떡해.
롯데리아 명품 칙이네.
와, 엄청 달다. 초코. 너 가, 안 돼.
<laughs> 아이고, 아이고, 형님들, 누님들, 안녕하십니까? <laughs> 아, 예. 아, 예. 어, 형님들, 누님들, 예, 반갑습니다. 예, 예, 예. 예, 오늘도 안 감았습니다. <laughs> 예, 예, 예. 우리 시, 아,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의 어, 힘입어 아직 어, 안 감았어요.
언니, 몇 시에 올 거야, 내일?
예. 아직 뭐 이 인터넷 방송계에서 이 지저분함으로 밀고 가는 사람은 내밖에 없죠. <laughs> 예, 예.
두세 시에 가자. 그때 사람 없으니까, 언니.
예, 예.
사람 없을 때 가자. 오케이, 오케이. 두 시까지 좋아. 두 시까지 온대, 형님.
음,
치즈 맛이 더 맛있지?
음, 맛있다.
야채 맛 별로야. 아! 왕비 좀 다섯 개 보인다.
<laughs>
근데 어, 나는 거 안 바꿔준댈 거지. 뭐 표정을 막 일그리면서 그런 거 없는데요? 차갑게 말한다. 안 바꿔준대요?
그렇게?
어, 좀 차갑게 말하더라.
니 친절하게 얘기 안 하면 엎어치기 해뿐다 이러지.
님들 안 들렸냐 소리? 그 아가씨 소리?
어? 아니, 친절하게 얘기 안 하면 어, 업어치기 해뿐다 하지. 바짝 쫄할 것 같은데 가면.
안 된다고!
어, 알았어, 언니.
뭐?
근데 자면 만약에 언니 와서 올라와서 깨워줘.
인, 인터폰? 무슨 인터폰?
바로 집 앞에 오신다잖아.
완전 자기 집이네.
<laughs>
어? 안마 한번 하고 가. 그래. 별이 왔어?
별이 왔어.
내일은 꼭 씻어라.
니 먹어.
음. 내가 우리 또 어, 누님의 어, 응원에 힘입어서 내가 확실하게 해놓을게. 어? 어. 내일 프리허거. 원하면 내가 프리허거까지. 음, 알았어.
음, 맛있겠다. 불고기. 음. 아, 여보 먹는데 머리 왜 만져? 아! 이 먹지 말고. 아, 정말.
<laughs> 아.
아, 나오라고 비나 안 돼.
어? 별이가 별이가 은근히 이런 거 좋아하는구나. 어?
아, 더러워.
어. 우리, 우리 별이 채팅 잘 안 하는 스타일인데 말이야. 어? 어, 괜찮아? 아, 그래. 우리 별이가 또 이런 거 좋아하는구나. 어, 그래. 블럭이는 와 눈물 흘리고 그래. 음, very good.
와, 탄산 안 빠졌다.
음,
근데 침 들어갔는데?
음.
침이 갑자기 쑥 나.
어디에?
초코에. 아, 달다. 내 거. 음, 이것도 매콤하다.
비가 내리네. 비가 내리고.
이거 어릴 때 나 빵부터 먹고 고기 마지막에 먹었다. 이렇게 먹은 사람.
어, 그 새끼가 잘생겼네.
빵부터.
어.
맨날 그랬어. 중딩 때까지.
음.
불가리 왔어?
음, 입이 잘 안 벌어져.
뭐?
입이 잘 안 벌어져. 내 입이 작어.
어, 달콤이 왔나? 응, 어서 와라.
높이가 너무 커.
어, 노란 복수초꽃. 어, 친구야. 그래, 우리 복수초꽃 친구야, 어서 와. 야, 몸이. 니 저 노란, 노란 꽃 저 마흔한 살 내 친구인데 니 그 버르장머리 없이 했다면서 빨리 사과하고 끝내. 서로간에 서로 이 앙금이 남아있는 상태에서 지내면 안 좋으니까 몸이 니가 그 노란 언니한테 어? 미안하다 그러고 이러 화해하고 끝내 이씨. 알았어? 이씨, 쫓겨난 게 버르장머리 없이 어른한테. 아, 아 맛있다. 야! 별로 안 그랬, 한 번 그래도 그건 미안 사과해야지 씨. 별로 안 그랬는데 씨. 확 그냥. 저것도 저거 저 복부인 닮아가 입이 보살이네 저거. 어?
내가 널 보살이야.
와, 그 새끼 그거 참 잘생겼네. 와, 눈망울 봐봐. 와, 씨발 봐. 호수 같은 눈망울.
아,
어, 아우.
이거 뭐야?
아유, 씨발, 그게 뭐하고 먹는데 이렇게 다 뭐야지. 이 꼴뱅이가.
나 원래 어릴 때 이렇게 먹었다고 고기 아끼려고. 음, 맛있어.
아, 씨발, 들어가면 똑같은데 고기를 왜 아껴?
몰라, 고기 자르면 맛있지 않냐? 아, 안 돼.
대단한 돼지 나셨네.
음, 너무 달아갖고 떡볶이 내 엽떡이랑 먹으면 맛이 없어. 엽떡이랑 어울리겠네.
응, 딱 이렇게 싸가지고 같이 먹어야 맛있지.
아니야, 이게 맛있어.
빨대, 빨대 콜라 먹는 건 귀엽지? 귀엽지?
야, 내가 점점 이 사체 닮아가네. <laughs>
아, 사람들이 일더하기 귀염이. 고맙소.
사랑별이 열한 개. 아,
한우인가, 한우?
그래.
맛있네. 맥도날드보다. 음, 고기만 먹으니까 맛있어.
지랄 났다, 지랄 났어.
비니 좀 나와보세요.
내려. 이 새끼. 그거. 그거. 그거.
나도.
뭐?
나도.
뭐라노?
나도.
아이, 씨발. 아니, 절반 이상 남았는데, 씨.
나도. 맛있냐? 매워?
아.
응.
이 씨발, 존나 많이 남았는데, 씨. 아.
음! 맛있다, 여기다. 아.
씨발, 다 뺏겼네.
이거 매워.
다 뺏겼어, 씨.
매워, 형님 먹어. 아.
아. 그래도 보면 옥 참 멋져요. 그래, 사람이 이 기본 바탕이라는 게 있거든. 어? 어. 아무리 구질구질하게 해도 이 기본 바탕이 되는 사람들은 이 좀, 어, 뭐 어설프게 봐도 멋지지. 어. 어? 어.
맛있게.
그지?
응. 음, 매워도 맛있네.
맛있네. 샤워는 하시죠? 어. 일주일에 한 번? 울 동네도 가야성 맛있다고 하던데. 너 동, 노란아, 너 동네가 어딘데?
구미, 구미.
구미?
응.
아니, 구미에 가야성 있어?
오. 누나, 그거는 가, 아, 내일은 가야성가가 생방할게. 존나 맛있다, 그거. 음. 눈물 형님 식사했습니까? 식사하시고요. 우리 앙앙이, 어, 앙앙이 왔네? 어, 우리 앙앙이도 식사하고. 그래.
아, 배 터져. 아. 아우. 두 개 같이 먹으니까 맛이 이상해.
내 도끼눈 또 볼까? 도끼눈?
아, 오징어링 사올까, 오징어링. 여기 오징어링 맛있던데.
<laughs> 도끼눈.
오징어 버거도 안 먹어. 오징어 버거 맛있냐?
나 우리 엄마가 뭐라 하면 이렇게 도끼눈 뜨거든. 그러면 엄마가 확 눈가리를 그냥 막 이란다.
아, 그래서 여보가 나보고 도끼 뜨지 말라 그랬구나.
나는 우리 엄마가 뭐라 하면 이렇게 도끼눈을 떠, 우리 엄마한테. 그러면 엄마가 확만 눈가리를 그냥.
여보, 녹종 좀 해줘요.
어, 그러지.
이쪽 안 보이게. 여보.
그래.
오케이. 잘했어.